안녕하세요. 파주 모먼트 가구 정매니저 호인아빠입니다. 오늘은 전에 했던 계속했던 이벤트 지금 육 탄까지 갔는데 제 칠 탄, 예, 이건 좀 아껴뒀던 건데 <laughs> 해보려고요. 네, 어, 일사, 일사칠, 예, 이벤트입니다. 일사칠, 일사천이라는 뜻으로 해서 백사십칠만 원에 무조건 삼백만 원이건 사백만 원이건 오백만 원짜리를 무조건 백사십칠만 원에 제가 드리는 이벤트죠. 지금 육 차까지 왔습니다. 그래서 제 뒤에 있는 제품인데요. 요게 그 전에 두 조가 똑같은 게 색상만 틀린 게 나왔는데, 예, 바로 그냥 다 나가요. 이런, 왜냐? 임팔라에다가 테오라는 정품이기도, 정품이고요. 네, 그리고 사 인용의 카우치가 앉았을 때 오른쪽으로 된 거고, 그 다음에 헤드레스트가 너무 부드럽게 한 이십 단은 되죠. 칠 단, 오 단 아닙니다. 예, 정말 부드럽게, 예, 미세 각도까지 조절이 가능하게끔 다 돼 있고요. 그리고 이런 꺾이는, 예, 요거 빗각을 쳤다 그러죠. 요 꺾이는 부분까지도 너무 잘 이쁘게 잘 돼 있고요. 뭐 옆, 그리고 이런 팔걸이 부분이나 바, 바닥 방석이 특징이 약간 뒤로 약간 넘어갔어요. 그래서 앉았을 때, 앉았을 때 이 편안한 각도 때문에 얘네가 좀 유명해요. 그래서 제품 자체도 편하고, 길이는 예, 삼천 조금 넘습니다. 네, 삼천오십 보시면 될 거예요. 네, 그래서 거의 사 인용은 삼천으로 보이죠? 보시죠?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, 예, 이거 목 다 닿는 부위고요. 그리고 팔걸이 넉넉하게 잘 돼 있고, 이 제품 자체가 펠로모사에서 테오란 제품 자체가 워낙 유명해요. 네, 이건 저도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제품이긴 해요. 왜냐, 모던하면서 깔끔하게 딱 떨어졌고, 제일 중요한 거, 네, 임팔라 원단이라는 거. 임팔라 원단은 뭐라고요? 네, 생각도 하지 마시고 그냥 사시면 됩니다. 최고의 원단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. 물론 뭐 제가 써서 뭐 좋은 것보다도, 예, 제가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적극 추천은 드려요. 제가요. 왜, 어, 모든 걸 다 제가 시험을 다 했죠. 긁어도 끄떡없고 고양이가. 그 다음에 방수 처리가 되고, 예, 뭐가 묻었을 때도 물티슈로 완벽하게 다 닦이는 거예요. 그래서 제품 자체는 사 인용에다가 카우치가 요, 예전에는 카우치가 좀 길었는데 요즘은 약간 잘 나왔어요. 그래서 방향에 뭐 상관없이 놓으셔도 솔직히 괜찮긴 해요. 다리도 밑에 떠 있는 거라 노브 청소기도 다 들어가 있는, 예, 그 높이로 다 된 거고, 헤드레스트를 다 내렸을 때, 예, 깔끔한 이미지, 그런 이미지로 됐고요. 뭐 깔, 디자인 자체 깔끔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좋아요. 이 제품만 나오면 다 완판 그냥 다 나갔어요. 그리고 요거, 요거, 음, 또 갖다 놓은 건데 바로 <laughs> 지금. 그래서 제가 요거 마저 제가 내놓으려고 합니다. 백사십칠만 원. 네, 이거는 막 팔아도 그냥 이백만 원짜리예요. <laughs> 솔직히 얘기하면 원가가 그 정도 되니까는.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백사십칠만 원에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고요. 예, 요것도 제가 할 거고요. 그리고 다음에도, 예, 카우치 소파인데 정말 괜찮은 거예요. 그것도 기대해 주시고요. 요거는 제가 지금 식탁 대단한 걸 제가 준비 중에 있습니다. 다음 주에 제가 할 건데 저한테도 이런 날이 오네요. 중견기업에서 저한테 예, 딜이 들어왔습니다. 예, 소비자랑 저만 좋은 거예요. 일단은 그거는 미리 뭐 밝혀드리는 건 아닌데 대창 가격에 오리지널로 내가 한번 <laughs> 모셔보겠습니다. 예, 천년을 두고 후회하실 겁니다. 안 사시면. 예, 미리 예고는 드리는 거예요. 일단 뭐 다음 주에 제가 다시 기획 짜서 얘기를 드릴 거예요. 영상 올리겠습니다. 예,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그래야 제가 좀 더 싸게 갖고 와서 좋은 제품을 싼 거 싸게 갖고 와서 파는, 파는 게 아니라 좋은 거를, 퀄리티 높은 거를 싸게, 예, 이분의 일 가격은 기본으로 드리고 어쨌든 삼분의 일 가격 아시죠? 저는 막 뿌려버립니다. 예, 왜? 덤비지 못하게. 네, 좋아요, 구독 그러니까 빨리 누르셔 주셔야 돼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많은 이벤트 준비 중이니까요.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파주 모먼트 가구 정매니저 호인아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